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이런 제목으로 누가복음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메시아로서의 그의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시는 장면이 누가에 의해서 계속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삼십 년이라는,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긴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셔야 했다는 것에 관한 깊은 의미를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메시아로서 그렇게 이 땅에서 수십 년의 시간을 보내신 것은 우리의 대속을 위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보여주시는 참으로 감동적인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상에 오시자마자 단 하루 만에 혹은 한 시간 만에 당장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리로 복귀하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삼십여 년의 긴 시간을 이 땅에서 인간으로 사시면서 인간의 모든 것을 경험하시고 인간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시면서 조용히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시간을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룰 때를 기다리시는 아들. 그것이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삼십 년이 됐든 혹은 그 이상이든 잠잠히 잠잠히 기다리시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고 아, 시간들이라는 것을 주님의 생애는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당장 어떤 결과를 보기 원하고 이제는 분명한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과는 달리 주님의 생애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이 정하신 뜻에 따라 그렇게 흘러가신 생애였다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줍니다. 아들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삼십 년의 시간을 기다리셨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어떤 뜻과 어떤 섭리와 계획을 오늘도 잠잠히 인내하며 기다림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마땅한 신앙의 태도가 아닐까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서른 살 즈음에 이르러 이제 주님은 아버지의 때가 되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역의 시작을 준비한 신실한 종 요한의 도움을 통해서 주님은 이제 세상 죄를 지고 가, 지고, 어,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자신의 일을 이 땅 가운데서 그렇게 시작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 여러분 과연 음, 우리는 지금 준비되어 있나요? 네, 우리는 지금 준비되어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만 아시겠죠. 인생의 모든 일들을 우리가 결코 서두른다고 해서 되어질 일들은 아닙니다. 문제는 준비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되는 과정을 충실히 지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생애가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갓난아기로 오시지 않고 곧바로 메시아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성인으로 오셔서 그 일을 하루 만에, 단 하루 만에 끝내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가시지 않았단 말이에요. 모든 인생들이 그러하듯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나서 삼십 년을 기다리고 그리고 삼 년이라는 시간을 더 이제 메시아로서의 그가 이 땅에 오신 그 궁극의 이유와 목적을 이루기 위한 시간을 더 사시고 그런 모든 과정들을 다 밟아서 그분이 그 모든 것을 준비하셔서 그것을 이루시고 난 다음에 아버지께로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보여주시는 모든 모습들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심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인가 이제 중요한 일을 시작함에 있어서 기다리고 인내하고 준비되어지는 과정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메시아이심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위대한 사역을 시작하기에 앞서 왜 이러한 과정들을 주께서 겪으셔야만 했는지, 그냥 이런 모든 과정들을 다 생략해버리고 곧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일을 그냥 이루시고 속히 원래 자리로 돌아가시면 됐을 것을 어떤 과정들이 계속 나타난단 말이죠. 예, 그리스도의 이 생애 속에. 그러니까 그러한 시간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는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비둘기처럼 임하신 성령과 그리고 사랑이 넘치시는 성부의 음성 속에서 그리스도께는, 그리스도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곧바로 복음을 전하시면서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먼저는 사십 일이나, 사십 일이나 금식을 하셨고 그리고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일 절을 다시 보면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충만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셨다는 점입니다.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전 예수께서는 먼저 성령으로 충만하셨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도의 삶에서 성령의 함께하심과 충만하심은 옵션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것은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모든 그 숭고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필수 불가결한, 우리가 반드시 사모해야 할 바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성령과 더불어 성령의 충만하심 속에서 위대한 사명을 시작하시는 첫 걸음을 떼셨다면 우리들에게 성령과 함께 동행하고 성령으로 충만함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고 인생 속에서 어떤 특별한 일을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재론의 여지가 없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혹 무엇이 준비되어 계십니까? 무엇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일을 계획하고 진행함에 있어서 우리는 간절하게 먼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의 영혼을 견고하게 붙들어 주시도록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소망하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나는 결코 앞으로 나아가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결연한 마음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성자께서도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심에 있어 성령의 충만하심을 먼저 입으셨다면 보잘것없이 연약한 인생들이 성령의 충만하심을 구하면서 그와 같은 은혜 주시기를 앙모해야 하는 일은 너무나 너무나 마땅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그냥 구하는 게 아닙니다. 절박하고 진실되게 간절하게 그것이 없으면 안 될 것처럼 부디 성령으로 하나님 나를 충만케 해주십시오. 그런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매일매일 주께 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될까요? 어떤 일을 행하기에 앞서 진실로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심을, 하나님이 나에게 충만케 임하여 주심을 기도하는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될까요? 어떤 일보다도 우리의 영혼이 기도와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이 성도 여러분, 언제나 가장 우선입니다. 가장 우선. 그렇게 성령과 함께 할 때 그리스도의 생애가 증언하심처럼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담대할 수 있고 능히 싸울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마침내 어떤 두려움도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심으로 주님께서는 담대하게 광야로 나아가셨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생의 모든 날들을 맞이하고 우리의 모든 시작을 그렇게 준비하는 지혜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몸소 보여주시는 것이죠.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점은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이끌리셔서 어디로 가셨습니까? 광야로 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이 광야에 계셨다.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에 계셨다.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동하신 장소는 요단강에서 다음으로는 편안한 안식처가 아니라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 광야. 절대 고독의 장소. 모세도 세례 요한도 그리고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을 치던 야곱에게도 모두 절대 고독의 광야. 그들은 그 광야와 모두 친숙한 인물들이었습니다. 그 절대 고독의 장소에서 그들은 더없이 깊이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곳에서 그들은 사람을 결코 의지하지 않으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광야는 그들을 강하게 만들었고 능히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로 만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반드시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지극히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반드시 광야로 이끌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을 다듬고 연단하시고 시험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무너뜨리십니다. 그것은 절대로 아름답지 않고 안락하지 않고 나에게 익숙한 장소가 아닙니다. 행복과는 거리가 먼 곳입니다. 전혀 낯선 것입니다. 놀랍게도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할 하나님의 고결하신 아들을 다른 장소가 아니라 그 척박한 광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뭘 깨달아야 할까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안정과 평화와 행복의 번영의 시간만을 주고자 하심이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하게 이 세상에서 사용하고자 하시는 자에게는 그래서 더 풍요롭고 안락하고 평안한 나날들이 아니라 광야로, 혹독한 환경으로, 힘겹고 고독한 날들 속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끌어 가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모든 날들이 그저 행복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저 평화롭고 그저 행복하기만 바랄지 모르겠습니다만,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내 인생에 그래야만 된다고 믿고 싶을지 모르시겠습니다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도 그러하지 않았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특별한 생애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명을 위해 쓰임받은 모든 자들의 생애 속에는 광야의 시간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예외 없이. 고난과 연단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사람은 성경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은 모두 광야를 통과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고독을 알고 고통을 경험했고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의 절망을 이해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과 나를 향한 섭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이 아닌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가르치시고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도 광야를 걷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시간 속에서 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기를 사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광야로 불러내셨는지를 생각하십시오. 아무도 돕는 이가 없고 나와 함께하는 이가 없을 때 내 인생에서 왜 이토록 고독하고 곤고한 시간이 찾아왔는지를 깊이 하나님 앞에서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지금보다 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나님만을 붙들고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과 다르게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가 광야를 지나가고 있을 때. 비둘기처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광야로 이끄셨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역을 하면 이끌리고 있었다, 미완료 과거 수동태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냐? 성령께서 어떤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지금 개입하셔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분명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를 이끌고 광야로 가셨다는 거죠. 예. 그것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 성자 이 땅에 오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어떤 분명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끌어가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께서 그렇게 성자를 광야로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끌어 가셨듯이 성령께서는 분명한 목적과 뜻을 가지고 오늘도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광야로 이끄신단 말이에요. 그 낯선 곳으로 발을 내딛도록 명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내 인생이 새로워지는 곳이 될 것이고, 그곳에서 우리는 더 이상 피상적이고 관념적인 신앙이 아니라 체험적이고 경험적인, 감격적인 신앙으로 변화되는 은혜를 광야에서 맛보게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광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광야는 감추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장소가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도 그 광야에서 그렇게 준비되시는 시간이 있었다면 우리들에게, 주의 뒤를 쫓는 우리들에게도 그 같은 시간은 결코 피할 수 없는 우리 영혼을 숙성시켜 나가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령께 이끌려 가시는 광야. 그러나 그 광야에서는 그리스도께서 결코 혼자가 아니셨듯이 성령께서 반드시 그 광야의 시간 속에서 그리스도와 동행하셨듯이 우리와도 동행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그 광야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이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하실 것이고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는 이렇게 광야에 대한 분명한 지식과 이해가 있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 학교로 초대해서 그곳에서 또 배우고 깨달아야 될 것들을 가르치시는 시간들을 우리의 인생 속에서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이 절을 보십시오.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님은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았고 그 기간이 끝날 때에는 배가 고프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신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성령의 이끌림, 성령의 의도하시는 바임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유혹이라고 번역된 페이라모스, 헬라어로 유혹, 시험 두 가지 의미로 모두 사용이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뭔가가 부족해서 메시아로 뭔가 부족하거나 모자람이 있어서 마귀로부터 테스트를 받으셔야 됐느냐, temptation, 유혹을 받으셔야 됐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성경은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시험에서 제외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마귀는 훼방하는 자로서 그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었을 따름입니다. 하나님의 일, 복음의 위대한 역사 속에서 사탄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렇게 극렬하게 활동하면서 자기의 목적을 이루고자 했듯이 위대한 구속의 역사 속에서 마귀의 방해는 언제나 누구에게나 반드시 등장하기 마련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 대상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해서 예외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무엇이 있다? 마귀의 시험이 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에 힘쓰려고 할 때, 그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인생 속에서 뭔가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그때에 사탄은 이것을 구경만 하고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무산시키기 위해서 기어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사탄이다 라는 거죠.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성공적인 마귀의 역사를 통해서 그릇된 길로 행하고 준비 없이 시작한 일들 때문에 뼈아픈 실패와 고통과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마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유혹과 시험으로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들을 어떻게든 방해하고 그 일들이 지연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성도가 고통당하게 되는 일들을 사탄은 획책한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다행스럽게도 그렇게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할 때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소상한 승리의 비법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탄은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공격한 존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둘 것 같습니까? 마귀가? 기어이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어떤 문제들로, 유혹과 시험들로 기어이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지도록 우리를 망쳐 놓으려고 혈안이 되어서 덤빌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광야로 그리고 마귀의 시험의 때때로 내어주실 때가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성령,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듯이 우리들도 이 세상을 지나가는 동안에 반드시 유혹을 받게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시험을 지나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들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믿음 위에 견고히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심으로 감당하셨습니다. 왜 금식을 하신 것일까요? 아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에도 사탄은 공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지도 않으시고 허용하셨단 말이에요. 예, 마귀가 욥을 시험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욥에게, 아니, 마귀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러나 내 종 욥의 목숨만은 건드리지 말아라. 허용하시잖아요. 아들을 유혹하고 시험하는 마귀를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왜 아들을 보호하시지 않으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시험을 능히 이길 힘을 아들에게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금식하심으로 감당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과 마귀와의 싸움은 우리의 혈과 육으로, 우리의 지식이나 지혜나 경험이나 내 생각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때로 금식을 하면서 어떤 중요한 문제를 두고 기도하는 이유는 그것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불쌍히 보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굶고 있습니다. 제가 불쌍하죠. 그러니까 제 기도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런 차원에서의 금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모든 영적인 싸움을 우리의 힘에 의존해서 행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에 의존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만으로 감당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온전히 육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때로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이런 과정이 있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오늘까지 어떤 중대한 문제 앞에서, 인생의 중요한 어떤 결정들 앞에서, 어떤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인지를 묻는 일들 앞에서 그리스도께서 성령에 이끌려 그렇게 하셨듯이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광야로 나아가는 길을 마다하지 않으며, 그리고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나에게 보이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얼마나 이것을 위해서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묻고 간구하고 기다렸느냐.
우리는 너무 쉽게 인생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너무 대면대면하게 그냥 우리의 모든 일들 너무나 쉽게 결정하고 신속하게 처리합니다. 절박하고 진실되게 때로는 금식을 하면서 그렇게 간절하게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일이 극히 드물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쉽게 인생을 살려고 하니 언제나 실패하게 되는 것이고 평생을 후회할 일들을 행하게 되는 것이고 스스로 시험에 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메시아로서 그 무거운 사명을 감당하시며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주님께서 사실은 그분에게는 전혀 이런 과정이 필요 없고 그런 절차들이 그분에게는 전혀 필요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신중함으로 진중함으로 이 위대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그 걸음을 시작하셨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주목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는 이런 행보를 보이신 것인지 우리는 절대로 그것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이유와 목적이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닮기 원하는 것이라면 진정 우리의 삶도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이 밟아야 됐던 그 과정, 그 힘겨운 과정들을 성령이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그 길을 우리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다른 길이 우리에게 허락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고 그런 과정을 답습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그 삶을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자꾸 쉬운, 쉽고 편안하고 즐겁고 재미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넓은 길로, 좀 더 빨리, 좀 더 편하게, 그러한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얼마나 거리가 있을 수 있는지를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주님의 삶의 모습은 우리에게 이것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처럼 기도하고 그리스도처럼 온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광야도 사탄의 시험도 모두 우리의 생애 속에서 우리가 통과해야 될 관문으로 여기면서 시험 받으신 주님을 결연히 붙잡고 의지하면서 우리도 그 모든 길들을 걸어서 가장 빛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기까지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애쓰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어야 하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아들을 도우시고 이끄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처럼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모든 인생의 광야길과 사탄의 시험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 밤에도 간절히 주님, 우리의 생애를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이루는 삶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 과정들을 우리로 하여금 그냥 지나치게 하지 마시고 그 모든 과정들을 밟아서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생애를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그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